아따 동상 나 싫어해 불고마이. 약간 기분 나쁠라 그런디?
<laughs> 아니.
아따 내가 그런 속임수에 넘어갈 것 같냐.
Easy go.
아따 안녕하셔.
아, 안녕하세요.
아따 어디 사시는 누구십니까?
아, 이분 전라도시네.
그음에 지역감정 유발하는 것이요?
아, 저 충청도입니다.
아, 충청도요? 충청도는 괜찮요?
원래 말투예요?
아, 아따 내가 조폭 생활을 좀 해갖고 아직 말투가 안 고쳐졌어. 이해해?
예, 예.
쪼까 거시기 하면은 쪼까 말 적게 할게.
예, 예.
여기 알파 어때?
이게 알파.
오케이. 땅끝파라고 들어봤어?
아, 모르죠. 여기 엘도라도 거기 가봤는데.
내가 아따 엘도라도가 내 나와바일인디? 이 다음번에 갈 땐 나한테 말해.
아, 한 팀 있어요.
내가 우리 아거들한테 싸게 해달라 할랄게.
오, 아, 알겠습니다. 제 앞에 있거든.
음에 빼고 가야 되겠네. 지금 갈란게 죽으면 안 돼. 음에 저 새끼들 나 다 나한테 뒤져버렸어.
이 층에 있어요, 이 층.
오케이 알았어. 뚫고 들어가잔께.
오케이.
밖에 있어. 밖에 있는 것 같은 게 긴장하자고.
하나 더. 오케이.
갑옷 때리지 말어. 갑옷 삼작, 삼조끼니께.
갑옷 다 까졌어요. 제가 죽일 때 계속 쏴.
오케이 알았어. 아직 저기 있,
갑옷 때리지 말아요.
아직 저기 있으니까 조심하라고.
오케이.
같이 다니자고. 알았냐?
오케이, 오케이.
어,
내가 조카 목소리와 다르게 겁이 많은 게
네, 겁 많으신 것 같은데.
좀 따라다닐게. 따끈따끈님 어서오세요. 자, 자, <laughs> 스쿼드 이따가 가능할까요?
<laughs> 파밍은 따로 해야죠. 파밍.
스쿼드는 조금 이따가 가능할까요? 제가 지금 스쿼드 하기에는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정신이 없습니다.
거의 뭐 그림자인데. 어, 여기 털렸다.
몸에 친구는 어디 갔어? 템 먹고 있다가 나눠줘야 돼. 알았어?
어, 먹은 템 별로 없는데.
아따, 이 조망만한 놈이 저기 숨어 있었구만. 이백십 도 이 꼭대기에 있는 거 보이냐?
아, 하긴.
아따, 저 조망만한 놈이 저기 숨어 있어 버렸구만. 아따, 내가 잡아버렸어.
어, 나이스. 가방도 없으시네. <laughs>
아따, 무서워갖고 못 먹었지. 인자 파밍 시작할란게. 아이템 있으면 좀 나눠줘.
그 위, 위에 보시면 될 거예요, 위에. 건너 위에 보면.
오케이, 알았어. 근데 우리 동생은 몇 살이단가?
저는 스물다섯입니다.
어메, 우리 나보다 한참 동생이구만.
<laughs> 아, 맞습니까?
아, 이거 형님 컨셉 하기가 약간 힘들구만. 목이 너무 아파. 아따, 동상 같이 가잔께. 겁나 빠르구만.
아, 이거 파밍하러 가요, 파밍하러.
아, 파밍하러 가는 것이요?
네. 눈이 없어가지고.
<laughs> 아따, 내가 오해불었, 오해불었구만.
겁먹지 마세요. 어어어, 뭐야. 앞에, 앞에, 폭, 폭, 폭.
폭탄 소리 나불었구만.
여기 있는 것 같아요. 이번 핑.
또 닦으러 가는 것이요, 지금?
네, 가야지, 가야지.
아, 김태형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컨셉 전라도 조폭 형님 컨셉이거든요.
폭은 터졌는데, 킬 로그는 안 떴어요.
어, 자기장 안 좋네? 얼른 닦아불고 자기장 안으로 들어가자고야. 알았지?
어, 예, 예.
일단 여기 파밍 좀 해야겠다.
닭근님은 어디 지역 사람인가요? 아, 저는 전라도 사람입니다. 전라도 사람이라서 전라도 사투리를 무진장 잘 알아불, 잘 알아불쟁. 와따, 이 카고팔 있는데 카고팔 쓸 거요?
아이고. 아, 괜찮습니다.
오케이, 알았어.
네, 다리 건너야겠네요.
오이. 아따, 여기 귀여운 오토바이 있어 불구마이. 내가 이놈 타고 갈랄게. 조금 기다려이.
<laughs> 예. 어, 앞에 있다.
오케이. 죽지 말어이. 내가 간단께.
이, 그 타고 오시다가 내리셔야 돼.
오케이, 차로 바꿔 탑시다. 오케이, 차로 바꿔 타야지. 지금 대치 중이냐?
아니, 아니요. 다른 팀 둘이 싸우고 있는데, 네, 붙으려고.
오케이, 달려갈 거냐, 우리? 몸이 앞에 있어 불구마이.
이거, 예, 죽지 말게요.
음에 아파 불구마이. 아이, 사투리가 어색하다고요? 이런 촉. 나이스, 나이스.
컷이요.
두 명 다 컷인가?
네, 두명 다 컷이요.
음에 멋있구마이.
어, 오토바이 잘 가져, 잘 가져오셨다.
음에 또 칭찬받은 게 기분 좋아 불구마이.
타고 갑시다. 아, 타고 있네. 타고 써요.
무엇이요? 아까 내가 준 카고는 안 쓰고 이 카고는 쓴다 이것이요?
아니, 거기 너무 멀어가지고.
아, 그랬어? 사람 가리지 말고, 잉? 알았지?
아우, 그럼요. 아, 차 있네, 여기. 차 두 대 다 끌죠.
내가, 오케이.
그거 차 타세요. 그거, 그, 저 차.
아따, 같이 타잔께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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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너무 잘 터져서.
아이, 그래도 같이 탈 거요.
따로 타야겠다. 아씨.
쫓아가야지. 어, 개빡치겠다, 진짜.
아따, 동상. 나 싫어해 불구만. 약간 기분 나쁠라 그런디?
<laughs> 아니.
아따, 내가 그런 속임수에 넘어갈 것 같냐. 조심하자고.
안에 사세요, 안에.
바로 안에 타브라 닦게. 일단 약 먹고.
아, 저 죽여야 되는데, 또.
정확한 위치 어디냐.
저 보이잖아요, 저기 능선 위에. 저러고 있는 거 봐. 얄밉네.
아따, 저놈들이 쓰고 있는 것이 삼뚝인 것 같단께.
쟤네 와야 돼요.
아따, 근데 저, 저것들은 자기장 바뀌구만.
<laughs> 매우 유리해, 유리해.
우리가 유리한 거 아니여?
매우 유리하죠.
오케이, 그럼 우린 여기서 기다리자고. 저 조망만한 것들이 사람 갖고 놀아불구만. 앞에 왔거든?
천천히, 천천히.
일평집 뒤에 있어?
어, 네. 그 집 안에 들어갔어요. 큰 집 안에.
오른쪽 큰 집?
네. 잘 쏜다, 얘네. 폭탄.
와우. 미...
아, 얘네 잘한다.
아따, 이 씨볼로무 새끼들이.
아이고.
수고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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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이 너무 잘 쏘네. 왜 이렇게 잘 쏘냐?